여러분, 친절한 선주씨 77회에서는 감춰왔던 감정들이 조금씩 드러나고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얽히고 설킨 관계들 속에서 어떤 이는 후회를, 어떤 이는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각자의 감정을 정리해 나갑니다. 그러나 과연 이 변화가 모두에게 행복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먼저 진추하는 한마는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녀는 단단히 각오한 표정으로 문 앞에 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초인종을 누릅니다. 문을 열어준 한마는은 그녀를 보자마자 눈살을 찌푸리며 낮은 목소리로 묻습니다. 사과하러 왔다고. 진추하는 거실에 모여있는 가족들을 한번 훑어보더니 마치 기다렸다는 듯 빠르게 말을 쏟아냅니다. 죄송하다고요. 살면서 누군 실수 안 해요. 그러나 그녀의 말투는 진심에서 우러나온 사과라기보다 마지못해 해야 하는 형식적인 변명처럼 들립니다. 말을 마친 진추하는 더 이상 이 공간에 있고 싶지 않다는 듯 서둘러 돌아서 도망가듯 뛰쳐나가 버립니다. 그녀가 사라진 뒤에도 집안에는 묘한 정적이 흐릅니다. 가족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어이없다는 듯한 표정을 짓고 결국 한마는이 한숨을 내쉬며 중얼거립니다. 뭐 저런 게 다 있니? 사과는 개뿔적에 무슨 사과야? 한편 강변의 벤치에서 조용히 마주 앉아 있는 피선주와 김소우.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아직 어색한 기류가 감돕니다. 소우는 먼 강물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툭 던지듯 묻습니다. 사람들은 연애를 어떻게 하나? 뜻밖의 질문에 선주는 잠시 놀란 듯 하다가 이내 쿡 웃으며 대답합니다. 뭐 같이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영화도 보고. 선주의 말을 듣던 소우는 순간 고민하는 듯 하다가 이내 결심한 듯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선주의 손을 잡으며 부드러운 미소로 말합니다. 그럼 걸을까요? 같이. 선주는 살짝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짓지만 이내 천천히 일어나 소우의 손을 놓지 않고 함께 걸음을 내딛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흐르면서 어쩌면 새로운 감정이 싹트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기대감이 퍼집니다. 그러나 그 시각 또 다른 한 사람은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진상아는 욕실 바닥에 주저앉아 변기를 붙잡고 절망적인 표정으로 혼잣말을 합니다. 다시 김소우랑 잘해보고 싶었다고. 눈가가 촉촉해지며 그녀의 목소리에는 뼈저린 후회가 묻어납니다. 이제야 자신이 놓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 것일까요? 그러나 이미 너무 늦어버린 걸지도 모릅니다. 그 광경을 가만히 바라보던 그녀의 어머니 심순애는 한숨을 쉬며 딸의 등을 토닥입니다.
그러다 문득 눈빛이 변하며 조용히 속삭입니다. 우리도 전 팀장의 약점을 잡아보자. 심순애의 목소리에는 묘한 결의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금 시작되는 계략, 그리고 끝나지 않은 집착. 진상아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그녀는 소우를 다시 되찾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한편 선주와 소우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새로운 감정을 키워가려 하지만 여전히 주위의 방해와 감춰진 갈등이 그들의 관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썸과 사랑 사이에 미묘한 감정이 오가는 가운데 이들의 감정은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새로운 시작과 끝나지 않은 갈등이 맞물리는 친절한 선주씨 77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